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 공무원에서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비비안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일월 이십칠일 날 인사혁신처에서 발표한 내용 때문에 많은 수험생분들이 조금 혼란스러워 하시고 질문을 너무 많이 주셔서 그 부분에 관한, 어, 학습의 방향성을 조금 잡아드려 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요, 발표한 부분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요, 요런 이야기를 했어요. 단순 암기에 의존하는 평가는 축소하는 반면, 자, 여기까지 우선 컷. 여러분, 단순 암기에 의존하는 평가를 축소한다라고 했지 배지한다라고 말하진 않았다. 그러면 뭐다? 암기 문제가 비중이 줄어들 거다의 의미지 아예 안 나온다는 아닙니다. 그 다음, 민간의 출제 경향을 공무원 채용에 반영하여 민간과의 채용 호환성을 높인다. 그러면 민간의 출제 경향, 영어 시험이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뭐 토익, 그죠? 텝스, 그 다음에 토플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죠? 어, 만약에 이제 더 범위를 넓히면은 뭐 수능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의 출제 경향이라고 하면 그게 바로 추론형 문제의 비중을 점차 늘려나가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 이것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출연, 추론형 문제와 비중을 점차 늘려나가겠다라고 했지 추론형 문제로 모든 것을 다 바꾸겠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점차, 즉 시간의 폭을 상당히 두고 점차 비중을 늘리겠다라는 의미로 봐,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각계 의견 수렴을 거쳐, 일단 이것만으로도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이천삼, 이천이십삼 년 개편, 개편 방안을 마련한 후에, 그 후에, 그럼 여기까지도 시간이 걸리죠? 그 후에 이, 삼 년의 유효, 유예 기간을 두고 나서 그 다음에 시범 도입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 이야기들이 당장 일, 이 년 안에 펼쳐질 스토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목표하시는 분들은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원래대로 쭉 학습하셔도 무방하다. 왜? 그 방향성으로 이미 저는 수업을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이미 약간은 예견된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그 예를 제가 최근 삼 개년 동안 어휘 문제의 경향을 분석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는 시험 문제에 항상 어휘 문제가 네 문제씩 출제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도 국가직은요, 단순 밑줄 동의어, 그러니까 동의어 외우면은 그냥 바로 풀 수 있는, 해석이 필요하지 않고 일 초 컷으로 풀 수 있는 문제만 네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자 단순 암기 밑줄 동의어를 한 문제 줄이고 빈칸 어휘 문제를 한 문제 늘렸어요. 즉 빈칸 어휘라 함은 해석을 통해서 추론하여 빈칸에 가장 알맞은 걸 고르라는 문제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 촬영 기준 가장 최근 시험을 보면요. 반반 냈습니다. 어휘 문제가 어때요? 추론 문제가 점차 상승 곡선에 이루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방향성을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요 방향성에 맞춰서 모든 수업을 설계했고 그렇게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 그러면은 각 영역별로 짤막하게 어, 아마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 그리고 거기에 관한 방향성을 얘기를 해보자면 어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빈칸 어휘의 문제의 비중이 상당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다? 정확한 해석과 구문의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문법은 원래 여러분 제가 수업 시간에 이제 지엽적인 세부적인 암기 형태의 문제는 잘 나오고 있지 않다. 큰 그림이 주로 나온다라고 누누이 강조하면서 수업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렇게 그대로 유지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해석을 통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사고하시어 문제를 푸셔야 하는 태, 그리고 분사의 능동과 수동적 관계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최근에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 방향성을 어느 정도 유지할 것으로 예측, 예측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세부적이고 짜잘한 문법들은 더 이상 조금 어, 우선순위 일 순위에 놓여져 있는 학습은 아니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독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이제 많은 학생들이 뭔가 이제 피셋처럼 영어도 다 추론식으로 나오는 거 아닌가요? 요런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렇게 낼 수가 없어요, 우리 시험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여러분 시간 제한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백 분 안에 백 문제를 푸는데 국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다 그렇게 내버린다? 그럼 여러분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빈칸 추론과 논리적 흐름이 계속 최근 삼 개년 동안 강세를 이루고 있는 문제 스타일이었고 그렇다라고 저는 강의에서 집중적으로 수업을 해왔고 그 문제 스타일은 그대로 유지하되 대신 대입하기 조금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 모든 문제를 추론식으로 낸다기보다는 이 추론 문제 안에서 변별력이 생기게끔 난도를 조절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이미 그 방향성으로 계속 수업을 해오고 있고 어, 어떤 이슈가 있을 때마다 그거에 대해서 더 철저하게 연구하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셔서 당황하지 않게끔 어, 연구하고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안심하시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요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냥 적절하게 그대로 어, 학습 방향성 유지해 주시면서 강의대로 따라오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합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지금껏 잘 해오고 오셨, 오셨으니 어, 그렇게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어, 조금 전달 드렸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어 우리는 또 강의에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